안녕하세요. 이센의 닥터 조인트입니다. 오늘은 골다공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다공증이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는 뼈가 얇아지고 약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골 소실 과정은 삼십 대 중후반부터 점진적으로 시작되지만 매우 느리기 때문에 본인이 알게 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일반적으로 여성은 남성보다 골다공증에 걸릴 위험이 더 높습니다. 여성은 폐경에 따라 에스트로겐 성분이 감소되고 이로 인해 골격으로부터 골량이 급격하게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폐경기 이후 여성은 고령의 경우 남녀에게 모두 발병합니다. 여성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육십오 세경에 이르면 골다공증성 골절이 나타나며 여성의 사십 퍼센트에서 골절을 한 번쯤은 경험하는데 척추체와 고관절 골절 그리고 손목 골절 등이 가장 흔합니다. 골다공증성 골절, 특히 골반과 척추의 골절은 통증이 매우 심하고 종종 신체 장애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생활 습관, 유전 또는 특정한 의학적 인자들이 골다공증 위험성을 더 높일 수 있지만 폐경 이후에는 거의 모든 여성에게서 골다공증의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골다공증은 질병에 대한 생활 습관의 변화로 예방과 치료가 가능합니다. 우리 몸의 뼈는 흡수되고 생성되는 재형성 과정을 반복합니다. 골다공증은 이러한 골형성과 흡수 과정의 균형이 깨져서 생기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골 흡수 속도가 너무 빨라지거나 생성 속도가 느려서 골 생성량이 골 흡수량을 따라가지 못하면 뼈가 점점 엉성해지고 얇아져서 부러지기 쉽게 됩니다. 삼십 대 중후반부터 나이가 들수록 뼈의 생성 속도보다는 흡수 속도가 빨라져 골량이 점차 감소하여 결국 뼈가 점차 약해지게 됩니다. 특히 폐경기의 여성은 뼈의 흡수 속도가 더욱 가속화되어 많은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어느 뼈에서나 생길 수 있으나 척추, 대퇴골, 손목뼈 등에서 특히 심하게 나타나고 문제가 됩니다. 폐경기에 뼈의 흡수 속도가 빨라지는 이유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급격한 감소 때문입니다. 나이에 따른 골 손실은 매년 전체 골량의 약 일 퍼센트 정도지만 폐경기 초기에는 삼에서 오 퍼센트까지 골 손실이 일어납니다. 결국 일생 동안 여성은 최대 골량의 삼분의 일가량, 남성은 사분의 일가량 골 손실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닥터 조인트와 함께 건강하고 튼튼한 관절이 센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화에서 뵙겠습니다.